싫은 사람을 피할 수 없는 상황, 누구나 한 번쯤은 겪습니다. 그 사람이 직장 동료일 수도 있고 같은 반 친구일 수도 있죠. 문제는 그 사람을 피하고 싶어도 매일 마주쳐야 한다는 겁니다. 그럴 때마다 마음이 지치고 자존감까지 무너질 수 있어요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사람을 바꾸는 게 아니라 나의 반응을 바꾸는 겁니다. 첫 번째, 그 사람이 왜 싫은지 구체적으로 적어보세요. 말투인지 태도인지 아니면 나를 무시하는 방식인지 이유를 정확히 알면 감정의 본질도 보이기 시작합니다. 두 번째, 기대치를 아예 내려보세요. 언젠간 바뀌겠지, 내가 잘하면 좋아지겠지. 이런 기대는 실망만 남깁니다. 애초에 그 사람에게 아무것도 바라지 않으면 내 감정도 덜 흔들려요. 세 번째, 경계를 세우는 훈련을 하세요. 대화는 짧게, 감정 노출은 최소화, 불필요한 정보는 주지 않기. 이 세 가지만 지켜도 훨씬 덜 휘둘립니다. 네 번째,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에 반응하지 마세요. 반응한다는 건 그 사람이 내 감정을 조종하게 두는 거예요. 무표정, 무관심, 무반응, 이게 최고의 방어입니다. 다섯 번째, 그 사람에 대한 감정은 다른 공간에서 해소하세요. 친구에게 털어놓거나 일기장에 적거나 운동으로 풀거나 쌓아두면 병됩니다. 바깥에서 해소해야 안에서 건강할 수 있어요. 여섯 번째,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세요. 저 사람 때문에 내 하루가 망가졌다가 아니라 그래도 오늘 나 자신을 잘 지켰다로 마무리해야 합니다. 싫은 사람을 없애는 건 어렵지만 그 사람 때문에 무너지지 않는 건 충분히 가능합니다. 그리고 그걸 해낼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.